큰 그림 그릴 때는 이거 필요해.
얘가 펜촉이 다르면
맞아.
거예요?
크로니까.
응.
뭐 이렇게.
아.
이거 선생님한테 배우기 시작하면서 지금까지 쓰고 있는데 그 털은 뭐예요, 선생님?
이거 양모 같은데.
음,
이거 이거 오묘하게 해볼까?
저 뒤에, 저 뒤에, 이 사이.
해가지고 마를 때까지 기다려요.
제주도에서 배 타고 한 삼십 분인가 한 시간인가 가는 것 같아.
음.
요 상태로만 해도 이쁘다.
네, 그 영화 동네가 카페촌인 것 같아요.
응. 그 앞에만 그렇게 집들이 모여 있고 그 뒤쪽엔 얼마 없어.
음, 없죠.
한두 개밖에 없어.
음,
뭐 한 동네 이렇게 돌아도 한 삼십 분이면 금방 도는 것 같아.
음, 끝이에요?
이거 농사 짓는 사람 없다고요?
응.
뭐, 그럼 뭐 먹고 살아? 유채를 많이 심어요? 응.
유채도 많고 청보리가 많아요, 가파도에.
청보리.
응.
예. 천천히 해야 되는데.
오, 물 저도 새끼라라 겁나 겁나. 강하니까.
던지면 좋은데 이게 조금 양 조절하기.
그러니까
어, 이걸 안 남겼네. 와, 너무 소스 비벼.
이거 이파리가 어떻게 생긴지 알죠?
같이 생겼는데.
음, 요거 이처럼. 그렇죠.
에이포 하려면 이거보다 좀 안 그래도 떠요. 음, 물 바르고 나서 붙여야 될까?
뒤에 있는 것은 보리인가요?
청보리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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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양두색 보이니? 양두색.
그래서 이거 요것도 요것도 아니야.
그림자를 넣어줘요. 집이라든가.
약간 이거 차 있었는데? 음.
자동차.
나는 차 그리지도 않았네.
펜선은 이렇게 떨어지 듬성듬성 해놓고 채색할 때 이게 각을 딱딱 잡아주는 거예요.
음,
펜선이 이렇게 떨어져 있어도 채색할 때 이어주면은 선이 자동으로 나와요.
음, 이어, 이어진 것 같아요. 선생님 멋있게.
음, 그림도 좀
이렇게 형광색 같은 거를 제가 더 훨씬 더 환하게, 얘네들이 이제 포인트가 될 수가 있어.
쉽게 생각했는데 설명 많이 해야겠어.
쉬워 쉬워. <laughs> 쉬운 거예요, 쉬워.
하기 나름, 하기 나름.
아니, 어쨌든 여기 물 조절을 잘 해보세요.
해보세요.
<laughs> 실패. 물 조절 실패.
선생님 다시 해보실래요?
아니, 다른 종이 돼야 될 것 같아 하더라도.
음, 물 조절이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시, 시간을 좀 가지고, 얘가 보라색이 좀 들어가, 꽃이.
음,
이게 진짜
그리고 색이 발라놓으면 쨍하게 이렇게 안 나타나고
음, 맞아요. 이게 쨍하지
음,
소프트하게
않더라고요.
음.
좀 먹어버려, 색을.
건조해 보이죠.
음.
그 썼는데 그때 이거 처음에 썼는데 잘 안 돼서 그냥 펜 드로잉.
음. 아니, 그것 좀 잘 해보쇼. 이번에는 주는데.
예, 이게 아니 이거 어렵더라고요 이게.
큰 터치를 이용해.
보니까 이거 완전히
음,
자잘자잘하게.
음, 이렇게 다섯 번?
음.
사선.
색깔이에요. 약간 밤색, 밤색하고 보라?
긴 풀, 이렇게.
밤색이 많이 띈 보라?
그 쨍한 색 좀 내줘야 돼. 아, 이분 이렇게 쓰니까 좋네?
이게 뒤돌아.
어떻게, 어떤 색이? 가니까 주던데.
좋은데 칼날 배 쪽으로 하는 게 좋네요.
음, 이걸 어디다 쓰라고 주지 그냥.
아,
약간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
음, 음. 선생님 그때 이걸 큰다 보다 하셔가지고 우리가 보, 우리가 봐가지고 우리가 다 샀다고.
마스킹을 벗겨내야죠.
네.
됐다?
네.
나중에 마르면 이제 벗겨내면 되겠다.
네.
선생님, 이거 바닥에 그냥 남겨놓는 거죠?
네, 바닥 여기를 칠해버리면 집하고 이렇게 다
네.
섞여서.
네.
섞여버리니까.
또 심란하네.
아이, 잘 나왔는데. 기본으로도 될걸요? 그거 저기.
폰이 안 되는 폰도 있다 그러던데.